한때 금연 치료제 시장의 호황을 이끌던 한국 화이자 제약의 챔픽스가 국내 시장에서 철수할 전망이다. 업계에 따르면 화이자는 최근 식품의약품안전처에 챔픽스에 대한 자진취하 의견을 제출했다. 화이자 관계자는 챔픽스의 재출시에 관련해 면밀한 검토를 진행했고 금연치료 환경과 관련 치료제 시장 상황 및 회사의 상황을 고려해 허가 취하를 결정했다며 현재 많은 대체제들이 시장에 유통되고 있기에 우려가 없을 것으로 판단해 진행했다고 밝혔다. 국내 금연치료제 시장은 지난 이천이십일 년 화이자의 챔픽스 사태 이후 침체기에 접어들었다. 당시 국내 점유율 팔십 퍼센트 이상을 차지하고 있는 챔픽스가 발암물질 검출 논란에 휩싸였던 것. 당시 챔픽스 등 바레니클린 성분 의약품에서 N-니트로 소바레니클린 성분의 불순물이 검출됐다. 식약처는 바레니클린 성분 의약품을 대상으로 한 엔엔브이 검출 시험 결과를 발표하면서 백팔십오 엔지 일 초과 제품에 대해 판매 중단 결정을 내렸고 칠백삼십삼 엔지 일 이상인 제품은 회수를 명령했다. 금연 치료제 시장은 한때 호황이었다. 특히 지난 이천십오 년 정부의 금연 프로그램 지원에 힘입어 매출이 급상승한 챔픽스는 아이큐비아 기준 매출액이 이천십사 년 육십삼억 원에 불과했지만 이듬해 이백사십억 원으로 뛰었고 이천십칠 년에는 육백오십억 원에 달했다. 하지만 정부의 금연 치료 지원 사업 참여자 수가 감소세를 보이면서 더 이상의 성장 동력을 잃었다. 실제로 금연 치료 지원 사업 참여자 수는 이천십칠 년 사십만 팔천여 명으로 최고점을 찍은 후 이천십팔 년 이십구만 육천여 명으로 줄어든 후 꾸준히 하락했다. 여기에 더해 약가 인하와 전자담배 등으로 다소 시들해진 금연 치료제 시장은 챔픽스 사태 이후로 더욱 쪼그라들었다. 이런 상황에서 화이자는 챔픽스의 국내 재출시가 실익이 적다고 판단했을 수 있다. 한편 식약처는 품목 자진 취하 신청 접수에 따라 의견 조회 후 별도 의견이 없는 경우 최종 취하 여부를 확정하게 된다.